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돌이tv 벤돌이입니다. 네, 오늘은 벤돌이 2호차 벤츠 E클래스 W213 e220d Exclusive 엔진룸 OM654 엔진이죠. 네, 오늘 요 엔진룸을 쑥 한번 훑어보면서 대략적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요거 왜 둘러보냐 하면요, 알아야지 바가지 않습니다. 뭐 센타나 마일레나 그런 데는 바가지 안 씌우고 무조건 비싸지만요, 동네 카센터나 하다못해 수입차 전문 업소에서도 사람 봐가면서 정비해 줍니다. 만만해 보인다, 잘 몰라 보인다, 착해 보인다, 덤태기 씌워도 큰 문제 없어 보인다 그러면 바가지 씌웁니다. 별거 아닌데 요거 지금 안 바꾸면 사고 난다, 미리 바꿔줘야 한다 하면서 엄청 덤태기 씌우는 데도 많습니다. 알아야지 아낄 수 있고 바가지 안 쓸 수 있습니다. 네, 아시는 것처럼 벤돌이 자동차 전문가는 아니지만요, 오늘도 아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차는 벤돌이 2호차 벤츠 E클래스 W213 e220d Exclusive. 요즘에 벤돌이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대상입니다. 네, 이제 W212 E300은요 어느 정도 다 뜯어본 것 같은데요. 제가 W212는 한 절반은 뜯었다가 조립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W213 e220d 엔진룸 한번 살펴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요. 네, 동그라미 1번, 네, 메인 배터리고요. 바르타 AGM 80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내용 연수 한 10년 정도 되고요. 바르타 정품 가격은 한 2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합니다. 요거 있잖아요. 차에서 핸드폰 자꾸 충전하고 리튬 이온 핸드폰 보조 배터리 같은 거 충전하고 그러면 배터리 수명이 쭉쭉 줄어듭니다. 교환하실 때는 인터넷으로 사서 교체하시면 됩니다. 교체하는 방법은 14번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벤츠는 교체 방법이 예전이나 지금이나 배터리 교체 방법이 똑같습니다. 위치도 똑같고요. 일반인도 교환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2번. 네, 2번은 냉각수통이고요. 냉각수통. 요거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열어서 물이 부족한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침 질질 흘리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냉각수가 부족하면 엔진이 슬슬 타버리고 엔진 오일이 말라버리면서 엔진 고장납니다. 요거 이제 오랫동안 안 열어봐가지고 약간 부족한 것 같다 그러시면요, 여기다 이제 정수기물 넣으시면 됩니다. 정수기물, 생수나 수돗물 뭐 그런 거 넣으시면 안 됩니다. 안에서 뭉쳐서 워터 펌프 고장납니다. 서머스탯 고장납니다. 요거 궁금하신 분은 45번 영상 한번 보시고요. 올바른 냉각수 보충 방법 깨알처럼 설명해 놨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동그라미 3번 MAF 센서, Mass Airflow 센서죠. 네, 요거 가끔씩 분해해서 클리닝 좀 해주시고요. 요거 청소해주면은 엔진 떨림이나 엔진 소음 줄어듭니다. 요거 이제 청소 안 하고 그냥 두면요, 요거 이제 교체해야 됩니다. MAF 센서 전자부품이 빨리 고장납니다. 요거요, 오늘 벤츠코리아에 가서 가격을 조회해 보니까요, 오늘 시세로다가 요거 부품값만 부가세 포함해서 86만 6,800원이네요. 아이고야, 엄청 비싸네. 네, 요거 고장 안 날려면 가끔씩 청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계는 닦고 기름치고 조여주면 그 정성만큼 고장 없이 오래갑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하여간 요거 청소해주면 좋습니다. 요거는 520번 영상 참고하시고요. 거기에 탈거 방법, 클리닝 방법 상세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 네, 터보차저, 네, 그리고 동그라미 5번 SCR, 그 밑에 DPF 있고요. 요거 이제 뜨거우니까 손으로 만지시면 안 되고요. 요거는 복잡한 거니까 뜯어보지 마시고요. 제가 나중에 분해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행실에 몇 킬로 이상 달려야지 DPF 안 막히고 SCR이 작동하면서 녹스 적게 생기고 DPF, SCR 재생 안 하고 오래 쓰는지, 네, 오래 쓰는 방법, 그것도 영상 만들어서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6번 흡기 파이프, 네, 요거 가끔씩 떼내서 청소해 주시고요. 밑에 흙먼지 빠지는 구덩이가 두 개 있습니다. 거기에 흙먼지 많이 쌓입니다. 떼서 청소 좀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제 3번과 6번 사이가 엔진 블럭인데요. 아, 이거 OM654 엔진 매뉴얼 하도 읽었더니요, 그냥 거의 외울 지경입니다. 외울 지경입니다. OM654 엔진은 엔진 번호 OM654920 1950cc 직렬 4기통 터보 직분사 엔진이고요. 압축비 15대 1, 실린더 간격, 실린더 spacing이 0.9cm고요. 알루미늄 블록으로 되어 있고요. 피에조 직분사 인젝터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린더에 나노 코팅을 해놨고요. 조그만한 그 실구멍들을 만들어 놔서요. 요 엔진 오일을 머금을 수 있게 이렇게 기계적인 마찰을 최소화하는 나노 슬라이딩 기술 들어가 있습니다. 역대 벤츠 디젤 엔진 중에서 제일 부드럽고 제일 조용한 엔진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전에 알루미늄 피스톤에서 이번에 강철 피스톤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피스톤 열팽창률이 적어서 실린더와 피스톤 간극이 좁아지면서 진동과 소음을 최소화했다고 하고요. 강철 피스톤으로 내구성도 강화됐다고 합니다. 근데 요게 좀 아쉽게도요. 여기 이제 헤드 커버 있잖아요. 헤드 커버, 잠바카바죠. 잠바카바. 네, 그리고 이제 엔진오일 통. 네, 그게 이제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습니다. 요거 이제 플라스틱은 강화 플라스틱도 뭐 수명이 한 5년에서 6년 정도 되는데요. 요게 이제 기간이 지나면, 그 기간이 지나고 나면 슬슬 플라스틱이 열 변형이 일어나면서 틈 사이로 엔진 오일이 빠져나옵니다. 워터펌프나 서머스탯도 플라스틱을 많이 썼고요. 요 부품들이 충격과 고온에 좀 잘 버텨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 있잖아요. 그게 있는데요. 엔진 오일은 꼭 승인받은 거 쓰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엔진 오래갑니다. 나노 슬라이드, 나노 홈 구멍에 엔진오일 찌끄러기 쌓이면 엔진 고장납니다. 벤츠 정품 엔진오일이나 벤츠 인증받은 엔진오일 꼭 넣으시기 바랍니다. 요 OM654 엔진은 MB229.52 5W302 표준 규격입니다. 요거를 이제 저렴한 걸로 자주 교환해 주시면 엔진 고장 없이 오래 타실 수 있을 겁니다. 요거 이제 봄, 가을로 바꿔주시는 게 제일 좋고, 사정이 안 되면 7000km마다 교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게 이제 벤츠 오래오래 고장 없이 타는 분들 벤츠 엔진오일 국룰입니다. 국룰. 참고적으로 벤돌이는 SK지크 X9 LS 5W30 넣고 있습니다. 가격은 한 7,000원에서 8,000원 하고요. 자주 바꿔줘서 그런지 누유 없이 조용하게 잘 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7번은 ECU고요. ECU. 그 전에 OM651 엔진은 ECU가 델파이였었는데 이제는 이제 보쉬 거로 다시 돌아왔네요. 벤츠는 원래 보쉬 거 ECU를 많이 썼었죠. TCU는 지멘스 거 썼었고요. 근데 9G에서는 요게 이제 마일렉 거 썼던 것 같은데 아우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네, 그리고 그 밑에 흡기 필터 있습니다. 흡기 필터. 엔진 오일 교환할 때마다 꼭 교환해 주시고요. 그래야 미세한 흙먼지나 뭐 모래알들이 MAF 센서를 때려서 고장나는 거를 막을 수 있습니다. 먼지 껴서 오작동하는 거를 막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519번 영상 보시고 클리닝 하시고요. 네, 다음으로 8번 브레이크 플루이드. 네, 요거 부족하면 메르세데스 도트 플러스 요거 꼭 정품으로 교환하시고요. 뭐 브렘보 거나 뭐 그런 걸로 보충하는 거 절대 권해드리지 않습니다. 정품으로 꼭 넣으시기 바랍니다. 위험하니까요. 네, 그리고 9번 워셔액, 여기 워셔액 통인데요. W213 이전에 E클래스들은 워셔액 통이 앞쪽에 있었는데요. 이제 요게 조금 무게를 앞쪽을 주려고 그랬는지 워셔액 통이 뒤로 빠졌네요. 네, 워셔액은 마일라 거 쓰시면 됩니다. 벤츠 거는 비싸니까요. 요거 이제 다른 거 넣으면은 저항값이 잘 맞지 않아 가지고요. 경고등 불 들어옵니다. 아, 네, 요거 있잖아요. 네, 요거 벤츠 W213 잘 모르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W213 자가정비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553번 영상, 553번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W213 디젤차, 그리고 가솔린차, 네, 곡물류, 오일류 모두 정리해 놨습니다. 엔진오일, 미션오일, 냉각수, 브레이크 오일, 워셔액, 네, TC 오일 뭐 그런 거 다 정리해 놨습니다. 네, 오늘은 요 정도로 네, W213 OM654 엔진룸이 어떻게 생겼고 중요한 부품들이 어디 있는지 좀 살펴봤고요. 다음에는 요거 부품들 교체하는 영상이나 클리닝하는 영상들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벤돌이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벤돌이TV였습니다.